명품 자식을 낳고 싶냐? 아무 자식이나 낳고 싶냐? 같냐고. 틀려.
다르죠.
절대 그러면 안 돼. 남자 여자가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이제 애를 낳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나라 남자 여자들이 사실 임신하기 전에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해. 왜냐면 첫째 둘이가 애기 만들기 전부터 인산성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
네.
커피 많이 먹으면 안 되고 주스니 뭐니 그런 거 먹지 말아야 돼. 결국에는 장애나 아토피 애들이 많이 태어나. 그리고 그때부터 사랑을 해줘야 돼. 남자가 퇴근하고 오면은 마누라하고 같이 뭐 저녁에 이렇게 산책을 한다든가 식사를 하고 나서 둘이 아름다운 시간을 많이 가져야 돼.
아.
준비 단계가 필요하다. 그냥 술 한잔 먹고 와갖고 헬렐레 해갖고 애기 만들잖아. 그러면 벌써 애기가 헬렐레 애기가 태어난다니까. 힘이 없고 정신적으로 몽롱한 애가 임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째? 둘이 임신을 하기 전에 먼저 몸을 만들고 어떻게 만들어? 제철 음식. 그러면은 나물, 제철 과일. 과일도 어째? 맛있는 거, 좋은 거 그런 것을 사. 그래서 먹는 거야. 자, 애기 만드는 과정도 중요해. 자, 애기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어? 저녁에 천둥 번개가 칠 때, 비바람이 칠 때, 그때 만든 애는 절대 성격이 좋지 않아.
아, 그럴 때만 돼.
자, 정자와 난자가 딱 찰나에 부딪히는 순간 애기 성격이 이루어져. 날씨가 반짝반짝 빛나는 날에 만들어야지. 천둥번개 친 날이랄지 미세먼지가 많달지 그 찰나의 순간에 이 애기의 운명이 만들어져. 그러니까 애기 만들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 둘이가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날 둘이 기도를 해.
음.
좋은 아기 만들어주라고, 태어나게 해주라고. 그래서 이 세상에 등불이 될 수 있는 자식을 만들어주라고. 우리 이익을 위해서 이야기를 하지 마라 이 말이야. 많은 사람한테 교감이 되고 많은 사람한테 등불이 될 수 있는 아기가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
네.
그러면 솔직히 막말로 테레비 같은 것은 우리가 마음에 안 들면 한 10년 쓰다가 아이고 안 되겠다 그러고 테레비 버려버리면 돼. 근데 어째?
네.
애기는 버릴 수 있냐? 100년을 봐야 돼. 그러니까 명품 자식을 낳고 싶냐? 아무 자식이나 낳고 싶냐? 부모의 역량에 따라 틀려. 그러니까 부모가 뭐 별 볼 일 없다고 자식도 별 볼 일 없다 그러지 않아. 임신하기 전부터 마음 자세를 바꾸고 욕심 없이 좋은 애, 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정말 남한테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자녀가 이렇게 주시라고. 또 이제 임신이 되고 났을 때 남편은 그때부터 10개월 동안 마누라를 사랑해줘야 돼. 갔다 와서 이 이쁜이, 우리 아름다운 애, 우리의 복동이 이런 식으로 항상 배를 만져주면서 사랑해줘야 돼.
음.
그러면 이 여자가 행복하겠지. 행복하면 애기가 이쁘게 만들어져, 뱃속에서. 근데 요거하고 나쁘게 하면 벌써 애기가 찌그러져. 얼굴이 안 이뻐져.
네.
남편한테 사랑받고 시댁에서 사랑받고.
우리나라 시부모님들이 며느리한테 임신했을 때 절대 간섭하고 구박하고 그러면 안 돼. 나무 흉을 절대 보면 안 돼. 그리고 옆에 사람이 흉을 보면 절대 같이 동조하면 안 돼. 그러면 이 애가 다 들어.
음,
그런 애는 태어나서 맨날 불평불만이 많더라고. 직장생활을 오래 해 안 해?
못하죠.
못하는 거야. 내가 만나면서 옆에 아줌마가 불평불만을 많이 한다. 나무 흉을 많이 본다. 그 사람을 가까이 하면 안 돼. 그리고 교통사고나 같은 거 그런 거 보잖아. 그러면 이 애가 뱃속에서 자주 익숙해 있기 때문에 그 애가 나중에 자주 교통사고가 나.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옛날에 어떤 한 엄마인데 아들을 둘 낳았어. 영양사야, 영양사.
네.
큰아들을 딱 사주를 보니까 어? 이 아들은 공부를 하면 좋겠네요. 혹시 당신이 학교 같은 데서 근무했나요? 그러니까 맞아요. 중학교에서 영양사였대. 근데 둘째 애는 내가 그랬어. 얘는 왜 이렇게 시꺼먼 데서 일을 했어요? 정형외과. 맨날 그 교통사고 나가지고 술 한잔 온 거기서 영양사를 했대. 그 애의 사주가 그대로 나오더라고.
음,
신기해. 그러니까 내가 임신했을 때 어떤 환경에 처했냐에 따라서 얘 운명이 바꿔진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 어찌해야 되겠어? 임신했을 때 아름다운 거, 이쁜 거 그런 것만 봐야 돼. 그래야 얘가 이쁘고 그래. 한 분 같은 경우에는 남편도 너무 못생겼고 본인도 너무 안 이뻐. 키도 적고. 그러니까 자기가 한이 맺혀가지고 우리나라 연예인 뭐 유 모모씨 그 사람 사진을 갖다가 앞에다 놔두고 계속 10개월을 쳐다봤대. 근데 아들이 연예인 같이 생겼어. 이 두 부부는 키가 적어. 애기가 그 연예인보다 더 잘생겼어. 1m 85야.
어,
너무너무 잘생겼어. 그러니까 자기가 평소에 임신했을 때 많이 봤던 것을 결국에는 닮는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째? 자기 본 남편한테 좀 너무 미안해서 두 번째는 이제 자기 남편 사진을 놔뒀대. 자기 남편하고 똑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그 애가 그런데잖아. 엄마 그때도 유 모모씨 사진을 그대로 놔두지. 왜 나는 아빠 사진을 놔둬갖고 이렇게 못생겼냐. 그러니까 둘이 가면은 둘이 형제로 안 본다는 거야. 완전히 틀리게 생겼다니까. 이게 임신 중에 처세를 진짜 잘해야 돼. 그러니까 교통사고 난 거 그런 거 많이 보지 말고 또 누가 싸움하는 모습 그런 것도 절대 구경하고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항상 좋은 사람. 그래서 그런 것이 임신했을 때의 애기 인생을 바꾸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 부모들이 그런 교육을 한 번도 어느 누구도 시킨 적이 없어.
그쵸.
근데 내가 20년에 이것을 해보면서 느낀 거야. 아, 태교라는 게 있구나. 이 임신했을 때 상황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게 나와. 그래서 어떤 애들은 딱 보면은 애기 셋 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얘 임신했을 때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았어요?
음,
시댁에서 스트레스 맞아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스트레스 줬어요. 그래. 세 번째 뭐 난 애들은 얘는 왜 이렇게 행복했어요? 그랬더니 딸 둘 낳았다고 구박을 그렇게 했는데 세 번째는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대. 그래가지고 시댁에서 그때부터 잘해줬대. 그리고 집도 샀대. 그러니까 애기 사주가 행복 사주야. 딱 나와.
아,
그러면 그의 인생은 그대로 행복하게 되는 것이야. 그래서 임신했을 때 상황이 그의 운명을 나타내. 그러니까 나는 항상 우리 집에 온 손님들한테 그래. 시어머니한테 며느리한테 잘해라 그래.
왜? 내 며느리가 난 애가 이쁘고 잘 돼야 내 아들이 행복해. 그래 안 그래? 내 아들이 행복해야 내가 행복해요.
맞아요.
아들이 불행해봐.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불행한 거야. 또 손자가 잘못된 애가 태어나봐. 그럼 또 불행해. 그리고 지금 내가 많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임신 중에는 절대로 생명을 죽이면 안 돼. 그러니까 낚시 같은 것도 해도 안 되는 거야. 낚시도 생명 죽이는 거야. 낚시 같은 경우에는 안 돼. 입으로 낚시를 이렇게 코 이렇게 입을 하잖아.
예.
생명의 어떤 탄생을 막게 하는 거야. 그래서 함부로 임신 중에 낚시를 하고 그런 거면 안 돼. 그러면 선생님 뭐 물고기 사 먹지 말라는 거예요. 사 먹으면 괜찮아. 내가 돈을 주고 사 먹는 것은 괜찮아. 남에 의해서 나는 그만큼 대가를 주고 생선을 사서 먹는 것은 괜찮은데, 낚시라는 것은 내가 바다에서 준, 자연에서 준 것을 공짜로 내가 낚아채서 가져오기 때문에 공짜야. 그리고 생명을 죽여서 가져오는 거야. 절대 그러면 안 돼. 장애가 나와. 그래서 임신 중에는 절대 생명을 죽이는 일을 하지 마라. 얘들 시험 볼 때도, 공무원이 뭐니 뭐니 시험 볼 때, 국가의 시험 볼 때도 그런 거 하면 안 돼. 생명 죽이는 것은 절대 안 돼.
너무 많이 풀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